大家好,是宝兰. 여러분 안녕하세요. 바오란입니다. 오늘은 보통 나 뭐뭐 했어, 왔어, 갔어, 먹었어, 봤어 이런 식으로 완료로만 알고 있는 혹은 과거형으로만 알고 있는 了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이거는 많이들 틀리시는 부분이라서 한번 짧게 준비를 해봤어요. 일단 어기조사 了에서 어기조사라는 건 문장 끝에 써요. 문장 끝에 써서 그 문장의 어투 같은 거를 나타내는데, 저희 밥 먹었니? 뭐 이런 식으로 뭐뭐입니까? 할 때 맞아. 그리고 저번 시간에 했던 권유, 청유 할 때 뭐뭐 하자 뭐 이런 거 했을 때 봐. 이런 것도 문장 끝에 쓰이죠. 이런 게 다 어기조사예요. 그래서 오늘 하는 거는 了자, 어기조사 了가 어떻게 쓰이는지, 그리고 부정에 대해서도 짧게만 설명을 할게요. 일단 문장 끝에 쓰이고 제가 뭐라고 써놨냐면 상황 변화라고 써있죠. 보통은 뭐뭐 했다라고만 알고 계세요. 근데 더 정확히 문장 끝에 쓰이는 경우는 상황이 끝났을 때, 그래서 상황이 끝나서 그게 변화가 됐을 때 쓰는 건데요. 문장 보시면 이해가 되실 거예요. 첫 번째 1번을 보시면 下雨了,下雨了,下雨了, 下 내리다, 雨 비고요. 了는 뭐뭐 했다라고 일단 한다면 이것만 놓고 보면은 비가 왔다라고 보통은 해석을 하세요. 정확히는 비가 옵니다요. 비와 안 돼, 도영아. 깎아줄게. 보통 비가 왔어요 라고 해석을 하는 게 아니고 찾아보시면 비가 옵니다 라고 나오는데 무슨 뜻이냐면 이게 了자가 없이 下雨만 있어도 비가 온다고 下雨了도 비가 온다예요. 有什么差异呢?有什么差别呢? 뭐가 다르냐면 了자가 붙은 거는 변화됐다라고 했죠. 아까까지 방금까지 안 왔다가 지금 비가 오게 된 거예요. 그래서 비 와요. 결국엔 아까는 안 왔는데 지금 갑자기 비가 오네요. 그래서 다 줄여서 비 와요, 비 온다라고 해석이 될 수 있어요. 그리고 回家了, 回는 돌다, 돌아가다, 돌아오다 할 때 회자인데요. 回家了 집으로 돌아갔다죠. 그래서 이거를 回家了 걔 어디 갔어? 집에 집에 갔어. 상황이 변화가 된 거예요. 방금까지는 여기 있다가 回家了. 집에 갔어. 이렇게. 그래서 단순히 상황이 끝난 걸로 이제 해석을 하셔도 되고요. 그 이면에는 이 변화가 포함되어 있다라고 알고 계셔야 돼요. 근데 이런 상황이 끝나고 변화가 됐다. 그 다음에 진짜 진짜 많이 틀리시는 표현 중에 하나. 형용사 기억하실까요? 형용사. 예쁘다, 좋다, 뭐 춥다, 덥다, 크다 이런 상태에 나타내는 형용사와 了자가 같이 쓰이는 경우는 대부분 해석을 어떻게 하시냐면 나 예전에 말랐었어. 나 예전에 뭐뭐 했었어. 나 예전에 너 좋아했었어. 이런 식으로, 물론 좋아하다는 동사지만 이런 식으로 해석을 과거형으로 하게 돼요. 근데 형용사와 了가 같이 쓰인 경우는 무조건 바뀐 거예요. 什么意思呢 무슨 뜻이냐면 제가 몇 개를 써놨어요. 胖, 뚱뚱하다예요. 胖, 뚱뚱하다. 了랑 같이 쓰면 보통 나 예전에 뚱뚱했었어. 체격이 좀 있었었어. 이런 식으로 과거로 쓰시는데 不行,不对. 그게 아니고 胖了, 뚱뚱하게 了 바뀐 거예요. 그래서 나 요즘에 胖了, 살쪘어. 반대, 마르다, 瘦 해서 瘦了 말라지게 된 거예요. 결국에는 나 요즘에 살 빠졌어. 이렇게 해석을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요즘 갑자기 날씨가 热了 더웠었다 아니고 더워진 거. 그 다음에 그 옆에 있는 거는 형용사가 아니죠. 喜欢是有. 오, 안 돼, 안 다쳐, 도영아. 이거 안 돼. 안 돼. 문이 안 닫혀서 그래?
응?
문이 안 닫혀서 화가 났어?
응?
도영이 이거 그리고 있어. 까까도 먹고 엄마 수업 마저 할게. 不好意思. 喜欢是有没有는 동사인데 왜 갑자기 같이 써져 있죠? 형용사 了뿐만이 아니고 심리 상태를 나타내는 동사라든지 뭐 좋아해, 사랑해 뭐 이런 것들, 뭐 싫어해 뭐 이런 것들 있죠? 심리를 나타내는 동사가 동작에 관련된 것만 되는 게 아니고 내 마음이 움직이는 것 또한 동사예요. 그 다음에 뭐 판단 동사 이다 아니다 뭐 가지고 있는 거 뭐 소유 뭐 이런 식으로 하시면 좋긴 한데 그냥 이 대표적인 요 몇 가지만 알고 계시면은 어렵지 않게 쓸 수 있어요. 일단 喜欢 심리 나타내는 동사죠. 喜欢了 좋아, 좋아했었어가 아니고 안 좋아했다가 喜欢了 좋아하게 된 거예요. 뭐 냠냠냠냠. 그 다음에 是什么什么了 나 예전에 선생님이었어요. 과거가 아니고 是老师了. 지금 선생님이 된 거예요. 그 다음 有了 있었었다가 아니고 있게 된 거, 그래서 생겼다로 해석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没有了 없게 된 거니까 없어진 거. 없었었어 이런 게 아니에요. 그럼 얘네들은 과거로 어떻게 나타내나요? 그 앞에 시간사를 쓰시면 돼요. 예전에, 뭐 몇 년 전에 이런 식으로 붙여주시거나 그 전 문장에 나오거나 그래서 유추할 수 있도록 굳이 과거형으로 쓰지는 않아요. 자, 그 다음에 과거 부정을 나타낼 때 了 일단 과거로 통을 치자면 과거 부정 밥 먹었니? 吃饭了吗? 라고 했을 때 아니 안 먹었어 라고 하려면 과거 부정은 没有로 써주셔야 돼요. 不 같은 경우는 자, 不吃 어떻죠? 안 먹어 라는 미래 의지. 까까 여기 있다. 까까 여기 있어. <laughs> 안 먹어. 과거로 쓰이는 게 아니에요. 안 먹고 이게 고양이용인데 우리 아가도 낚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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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낚여라. 응. 넥스트라고 써있지? 응. 어디까지 했더라? 응. 먹었니? 不吃 안 먹어. 응. 不는 내 미래 의지를 나타내요. 의지. 응. 그 다음 안 먹었어 라고 과거 부정을 나타내실 거면 꼭 没有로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왔어? 아니, 没有. 이렇게. 그래서 이런 것도 있고 또 많이들 헷갈려 하시는 게 실수도 많이 하시고 먹었니? 라고 했을 때 안 먹었어. 没有吃만 하셔야 되는데 没有吃了로 하시는 분들이 엄청 많아요. 뭐뭐 했어 이기 때문에 쓰는 거 아닌가요? 라고 하는데 제가 한번 써볼게요. 까까 자, 吃라는 동사를 사이에 두고 了는 발생했을 때, 그래서 그 상황이 끝났을 때 썼죠. 근데 과거 부정은 没有는 발생이 했나요? 안 했나요? 먹었나요? 안 먹었나요? 먹는 행위가 일어나지 않았죠. 그래서 발생한 게 아니기 때문에 애초에 과거 부정 没有랑 완료 나타내는 了는 절대로 같이 쓸 수가 없어요. 이상한 말이 돼요. 그래서 과거 부정은 了랑 절대로 같이 쓰지 않는다. 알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이 부정을 나타내는 不와 没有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없는데? 빵, 떡 줄게. 제가 다음 시간에 조금 더 자세하게 다뤄볼 거예요.
빵.
이건 떡이야, 도영아. 떡. 주세요. 이것도 주세요.
오냐?
아니야? 응. 떡은 안 먹어? 어. 맛있는데?
응.
응. 응. 이거 할아버지 갖다 드려. 응. 아이고, 삐요삐요랑 어디까지 얘기했더라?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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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아까?
그래서
아까? 아까?
이 원래는 이건 없어, 도영아.
아까?
没有.
안녕.
아니야? 없는데? 너가 다 먹어서 没有了. 없어졌어. 이제 없어. 다 떨어졌어. 你吃掉了. 너 다 먹어버렸네. 그래서 이거는 다음 시간에 다뤄보고요. 요걸로 한번 문장 하나만 들어볼까요? 胖了, 살쪘다라고 했는데 문장을 한번 볼게요. 我在上海读大学的时候，我胖了10公斤。我在上海读大学的时候胖了10公斤。 제가 在上海 상해에서 读大学的时候 대학을 다닐 때 胖了 살쪘었다가 아니고 살쪘다예요. 胖了 쪘다 10公斤 10kg.
짱, 응,
<laughs> 이런 식으로 문장을 만들 수가 있네요.
짱, 마.
오늘은 今天我们说到这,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大家都辛苦了，再见。